아멘. 내용은 끝절까지 54절까지인데 읽기는 31절까지만 읽습니다. 자, 25절에서 31절까지는 이제 전쟁에 나가서 전리품을 가져왔는데 이 전리품을 나누라는 것이죠. 직접 전쟁에 참여한 자들의 50%, 그리고 전쟁 참여하지 않은 회중들에게 50%. 그래서 직접 참여한 전쟁터에 참여한 군사들은 50%를 받는데 그 가운데 500분의 1을, 0.2%를 하나님께 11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회중들은 절반을 받지만 회중들은 50분의 1, 즉 2%를 레위인에게 드리라는 것이죠. 이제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32절부터 끝절까지는 그 전리품이 무엇인가를, 전리품에 대한 소개, 그리고 전리품의 양이 얼마나인지를, 뭐 양이 몇 마리고 소가 몇 마리고 뭐 또 이렇게 포로를 몇 명 잡아오고 또 이걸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고 또 레위인에게 주고 제사장에 주고 금목걸이 은목걸이 뭐 이런 게 쭉쭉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는 전리품을 나누는 것에 대해서 잠시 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는 은혜를 참 많이 강조하죠. 뭐 은혜의 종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은혜를 빼면 이야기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은혜를 빼놓고서는 성경과 하나님을 설명할 수가 없고 이해도 안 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도 은혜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은혜고 인생 의미 자체가 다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로 시작하고 은혜로 마치는 거예요. 죽음 그 자체도 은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 은혜 아니면은 설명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은혜 아래에 있는 거예요. 은혜. 한글 성경, 한글 그 사전에는 은혜는 그냥 고맙게 베풀어 주신 어떤 혜택, 내게 참 고맙게 베풀어 준 어떤 그 신세, 뭐 이런 것으로 은혜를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은혜를 단순하게 그냥 고맙게 베풀어 주신 신세나 어느 정도 내가 혜택을 받은 것을 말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신세진 것도 아니고 혜택받은 정도가 아니라 갚을 수 없는 절대적인 은혜 아래 우리는 놓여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송하고 노래하며 감사합니다. 내가 갚을 수 있는 혜택이라면, 내가 어느 정도에서 좀 이렇게 만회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이라면 우리는 이 정도 감사, 이 정도 노래, 이 정도 찬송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은행 대출을 내가 받았습니다. 이제 돈이 없는 사람인데 은행 대출을 막 받았죠. 안 되는데 은행에서 어떻게 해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은행에게 내가 감사를 합니까? 오늘도 감사하고 내일도 가고 그 은행 앞을 지나갈 때마다 감사하다고 하고 지점장 만나서 감사하다고 늘 감사합니까? 아니요. 왜 감사를 우리 안 합니까? 맨날 갚기 때문에. 오히려 지점장이 내게 감사하지. 그지? 우리는 내가 조금 어느 정도 응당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별 감사 안 해요. 진호이가 내한테 밥 한 끼 사줬다가 내가 뭐 특별히 감사하나? 아니요. 지가 사준 것보다 내가 사준 게 훨씬 많기 때문에 감사 안 해요. 아, 물론 그 당시는 잘 먹었다, 고맙다 하지만 그러나 감사, 왜? 내가 충분히 우리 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이거는 뭐 갚을 길이 없고 설명할 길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평생 감사해도 이 감사가 부족하다고 우리는 그렇게 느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에서는 뭐 아무것도 우리는 할 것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받은 은혜를 좀 완벽하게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은혜되게 유지하기를 하나님은 원한다는 것이죠. 그게 뭘까? 그게 뭐겠습니까? 그게 나눔입니다. 소위 말해 분배라는 것이죠. 분배. 즉 하늘의 것을, 내가 받은 신령한 영적인 것을 나누는 거예요. 분배하는 거예요. 옆 사람들에게, 주변에게 나누는 겁니다. 보십시오. 이 나눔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나누어 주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한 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뚝 떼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란 것이죠. 우리가 주께로 받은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 여러분이 구원받았다고 믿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믿고 오늘도 감사 제목을 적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이 생활들, 여러분이 감당하고 있는 나름대로의 영적인 그 은혜들을 나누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나눈다 하면 물리적으로 생각합니다. 산술적으로 두 개 있는 것을 하나를 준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포함되지만 그걸 훨씬 뛰어넘는 성숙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놀라운 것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받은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주신 은혜가 우리에게서 헛되지 않고 이 은혜가 완벽해지고 이 은혜가 완전해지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이 뭐냐? 내가 받은 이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분배하는 거예요. 분할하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받은 은혜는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게로부터 해서 다른 곳으로 흘러나갈 때, 우리가 flowing 할 때, 이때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두 달에 한 번, 분기마다 한 번씩 flowing 할 때, flowing 늘 받는 사람은 몰라요. 그러나 flowing 늘 하는 사람은 달라요. Flowing 받는 사람은 딱 그것이라 딱 받는 그 수준. 그러나 늘 flowing 하는 사람은요, 그걸 하면서 나름대로 깨닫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전쟁에서 큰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전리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전리품을 이제 하나님은 나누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쟁에 참여한 자뿐 아니라 참여하지 않은 그 회중들에게도 균등히 나눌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또한 나눈 것에 대해서 얼마씩 군사들은 500분의 1, 백성들은 50분의 1, 그것을 하나님께로 또 레위인에게, 군사들은 하나님께로, 백성들은 레위인에게 그것을 나눕니다. 흘려보내는 것이죠. 받은 것을 나눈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로 받지요. 이것을 기업별로 나눕니다. 그 기업은 또 그 받은 것을 각 안에 족속으로 가족으로 또 나누는 것이에요. 자꾸 나누는 것이에요. 이럴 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서 완성되어져 간다는 것이죠.
당시 전쟁의 전리품은 전쟁을 수행한 자들의 몫입니다. 오늘도 그렇잖아요. 오늘도 이제 우리 나라 축구 대표 선수가 나가서 이렇게 올림픽이나 월드컵에서 메달을 따고 왔으면 그거 우리에게 나눠줍니까? 단도 10원도 우리한테 안 온다고. 저거들 다 갈라먹잖아. 오늘 그거 당연한 거예요. 그걸 우리한테 안 줘서 우리가 뭐 섭섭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왜? 우리는 함께 기쁨을 누리고 함께 영광을 얻는 것으로 우리는 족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그 받은 전리품들을 얻은 것들을 다 나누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500분의 1을 바치도록 합니다. 500분의 1은 크지 않습니다. 0.2%라면 얼마 크지 않아. 그렇게 드리라고 하는 이유는 그 전쟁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너희들이 감사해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물질이 없어서 우리에게 뭔가 개돈 받는 것처럼 이자 받는 것처럼 드러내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내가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죠. 여러분, 11조를 내가 드릴 때 월급 받은 그 다음 주에 이제 헌금 봉투를 가지고 11조 나누는데, 아, 내가 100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10만 원 할 때, 어떨 때 마음에는 아, 10만 원 너무 큰데 아까운데, 아, 10만 원 이 가지고 내가 좀 하면 뭐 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다 아니야, 그래도 드려야지 하면서 내가 믿음으로 해야지 하면서 결국은 내가 믿음으로 딱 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억, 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거야, 하나님이 내 부족한 채워주실 것을 난 믿고 드린다라고 할 때 나는 고작 그 10분의 1을 드리는 그 순간이지만, 그러나 그 순간만큼 하나님을 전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믿음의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래, 하나님은 네 꼴랑 10만 원밖에 안 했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네가 받은 전부를 내게 주었도다라고 그렇게 하나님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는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주일날 아침에 와서 감사헌금 적을 때 비록 내가 5천 원, 10,000원을 넣으면서 감사헌금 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게 중요하지 헌금의 액수, 그 헌금의 양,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 아, 내가 헌금도 조금밖에 안 하는데 뭐 감사헌금 하면 이게 쪼글스럽다 하면서 그래서 한 몇 개월째 모아가지고 한 번씩 크게 한번 푹 감사헌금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는 제대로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드린 것을, 그들에게 주은 것을 그들이 나누고 또 그들이 하나님의 기억함으로 그 중에서 일부를 하나님 앞에 또 예물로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이것을 은혜의 완성으로 하나님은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방에서 함께 있는 그 공동체 식구들과 이 나누는 것은 엄청난 힘이에요. 엄청난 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더욱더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알도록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서 가장 흥황하고 왕성할 때가 언제였냐? 이 나눔이 풍성할 때. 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분할하고 쪼개고 전달하고 할 때가 가장 그 공동체가 힘이 있었고 왕성했다라는 사실. 여호수아 22장 8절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라고 합니다. 여호수아 때거든. 여호수아 때가 얼마나 강력해 가나안을 다 점령했잖아요. 가나안의 수많은 민족들, 주변의 많은 이방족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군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겁내했다는 거예요. 왜? 여호수아의 군대가 강력했거든요. 여호수아의 군대가 강력한 이유는 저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다. 내 것이라고 막 우기지 않고 하나님의 것을 함께 분할. 나중에 조금 더 설명하겠지만 여러분 자꾸 이거 물리적으로 뭐 하나 내 있는 거 내가 두 개 받았으니까 하나 준다 이런 의미 아니에요 이거. 그죠? 또 사무엘상 30장 24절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작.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쟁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이 다윗의 군사들이 어려운 전쟁을 수행할 때에 일부는 적을 치고 일부는 남아서 소유물을 지켰거든요. 그래서 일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군사들이 이거 받은 거 나누지 맙시다. 이거 우리끼리 합시다. 그러니까 다윗은 아니다. 나눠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나눴죠. 이때가 언제냐? 다윗이 가장 강력할 때.
다윗의 군대, 다윗의 나라가 가장 흥왕할 때입니다. 한 구절 더 볼까? 사도행전 2장 보십시오. 사도행전 2장 44절 45절 시작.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이때가 언제면 사도행전 2장 초대교회, 가장 초대교회가 왕성할 때, 부흥할 때, 교회가 힘있게 지금 흥왕할 때입니다. 그 원인은 저것이라는 것이죠. 물론 저것이 뭐 핵심적인 원인이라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특징은 가장 그 공동체가 가장 힘이 있을 때의 특징 중 하나가 그 안에서 풍성한 나눔이 있다는 것이죠. 초창기 우리가 flowing할 때는 풍성했어. 그런데 요즘은 flowing하면 그 형식적으로 한다. Flowing이라는 게 뭔가 뭐 다이소 가서 뭐 5,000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누구한테 주는 이게 아니다고. 이런 flowing 안 해요, 진짜. Flowing이라는 것은 내가 기도했어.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하나서도 내가 flowing할 수 있는 거야. 내가 가지고 있는데 이건 내가 버리지도 않아요. 아까운 이거 내가 참 중요하게 쓰는데, 근데 이거 기도해 보니까 저 친구한테 이거 하면 더 좋겠다. 하나님 그런 마음 주신다. 그렇게 흘려보내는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내 안에서 완성된다니까. 그 은혜가 완성된다는 것은 그 은혜가 흔들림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신앙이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냐 하면 이게 없기 때문에. 은혜가 내 안에서 완성되지 않으니까 늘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지 기분 좋으면 막 하고, 지 기분 나쁘면 그냥 막 이불 뒤집어 쓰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은혜가 내 안에서 완성되지 않기 때문에, 온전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은혜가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나누는 거예요. 분할하는 거예요. 분할. 분할이라는 것이 그냥 내 시간을 분할해 주는 거예요. 상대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내 시간을 분할해 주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바쁘지만, 아무리 내가 힘들지만, 내가 이것만큼은 우리 공동체 이것만큼 내가 지킨다. 여러분 바쁘지만 오늘 수요예배 왔잖아. 내가 물질이 없지만 그러나 내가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십일조 하는 거예요. 감사헌금 하는 거예요. 내가 또 어렵지만 다른 것으로 내가 봉사하는 거예요. 이게 은혜를 나누는 것이에요. 이게.
이렇게 나눔이 풍성할 때 그때 그 공동체는 가장 힘이 있었고 가장 흥왕했다라는 사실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을 받은 사람은 받은 은혜에 대한 온전한 태도는 그것이 내 안에서만 머물지 않고 흘러나가도록 계속적으로 분할하는 거예요. 분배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장은 뭐가 내 것이 없어지고 당장은 내가 수고하고 당장은 내가 뭐 좀 많이 하는 것 같이 보여도 당장은 내가 조금 부족하고 여김을 받고 당장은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당장은 내가 아쉬운 것이 생길 줄 몰라도 그러나 또 다른 양태로 하나님의 부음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29절에 5달란트 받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릇 있는 자는 받아서 풍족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없는 자에게 하나 더 줘서 그냥 평균을 맞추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에 있는 것을 빼앗아서 더 많이 있는 자에게 더 많이 줘서 더 풍성하도록 하신다. 당장 내게는 뭔가 없어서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순응하고 분할하고 분배하면 하나님은 나도 모르는 어느 순간에 어느 것으로 내가 혹은 내가 깨닫지 못하는 그런 상황과 형편으로 하나님 내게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 내게 나를 세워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받은 은혜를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옆 사람에게 함께 나누는 겁니다. 말로도 나누는 거죠. 말로. 꼭 뭐 있는 거 아니라 말로도 함께 할 때 나누는 거예요. 힘든 그런 공동체 식구가 있으면 함께 해주는 것으로 나누는 거예요. 내 생각을 나누는 거예요. 내 마음을 나누는 거예요. 그렇죠? 또 실제로 또 물질이 있으면 내 주머니를 통해서 함께 나누는 거예요. 다양한 형태로 공동체에 필요한 것을 내가 함께 채우는 것으로 나누는 거예요. 지난주에 에바브로디도는 부족함을 채우는 사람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내가 딱 볼 때 어느 것이 좀 뭔가 부족하다, 어느 것이 하다, 그것을 내가 체험으로서 나누는 거지. 아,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우리 교회가 약간 이걸 내가 해야 되겠다. 내가 아무도 알리지 말고 내 혼자 조용해야 되겠다. 내가 나누는 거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나누는 거예요. 그것이 그럴 때 그 심령 안에 하나님의 은혜는 온전해진다니까. 완성. 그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아. 그 사람은 든든하다.
또한 우리는 내가 받은 것을 하나님과도 나누어야 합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나눌까? 내가 뭘 하나님과 나눌까? 아니요, 나눌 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감사하는 것이 감사. 내 받은 것을 하나님께 좀 감사할 때 은혜를 하나님과 나누는 것과 동일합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나눔으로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전리품을 순조롭게 불평 없이 원망 없이 나누고 또 하나님께 또 그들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또 다른 은혜를 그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게 32장에 르우벤, 갓, 므낫세 지파가 위대한 헌신을 하게 됩니다. 32장에 이들이 처음에는 좀 오해를 받지만 이들이 얼마나 큰 헌신을 결단하게 되는지를 모릅니다. 32장 보면 나와요. 그게 이유가 뭘까요? 이 나눔이 풍성해졌을 때에 그 공동체를 힘있게 하나님은 또한 해주신다는 것이죠. 이 내용은 다음 주에 보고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흐름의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해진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온전해지고 완성되어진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좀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길을 가면 이 은혜의 잔잔함들이, 그죠? 아주 풀뿌리 같은 소소한 은혜 우리가 얼마나 많이 누리는지 모릅니다. 사람의 신체에 소장과 그 대장이 있지요. 그 장기, 그 대장 창자의 안에 보면 돌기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 이런 돌기들이 수없이 나와 있거든요. 이게 이런 돌기들이 많으니까 음식물이 내려갈 때 거기에서 영양분을 이 돌기들이 다 빨아당기는 거예요. 우리 삶에 은혜의 잔가지를 많이 이렇게 나 있으면 하나님 것이 확 지나갈 때 소삭 우리가 다 빨아먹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은혜의 잔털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지나가도 아무것도 받는 게 없어요. 누구는 저 옆에서 은혜를 받아 지금 눈물 흘리고 감사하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맹똥맹똥 보는 건 뭔데 지금? 이게 영적인 수준 차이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고스란히 받고 온전하게 여기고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 갈 때 더 크게 누리고 체험하는 이런 영적인 선순환이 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에 여러분이 동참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것을 분할하십시오. 건강으로, 시간으로, 물질로, 삶으로, 은사로, 여러분 봉사로, 수고로. 그냥 수요예배 내가 한번 달랑 나가주는 거 안 해요. 그거 안 해요. 결코 안 해요. 나누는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은 그것에 대하여서 기억하시고 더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한 동성으로 한번 기도할까요? 자, 같이 한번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 좀 하십시오. 어떻게 기도하는가? 감사하세요. 감사하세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공동체에서 나눔이 풍성할 때는, 분할이 분배가 풍성할 때는 그 공동체가 힘이 있습니다. 우리 해돋는 공동체가 이런 풍성한 나눔이 있는 우리 청년들이, 우리 청년회가 대학부가 이런 나눔이 풍성한 삶으로 다양함으로 나누는 내 삶에 이런 원리가 많아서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를 늘 경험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같이 한번 주여 한번 힘차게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